이제 오늘 세 번째 날이죠. 3일째, 그죠? 작심 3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마치 우리가 3일이라는 그 숫자가 우리의 삶에서 뭔가를 인간이 계획해도 그 3일을 넘어가기가 쉽지 않다라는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또 성경 안에서도 3일이라는 숫자가 참으로 어려운 숫자예요. 그러니까 어려움과 고난이 닥칠 때 그걸 넘어가지 못하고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고 또 그 안에서 또 주저앉아 버릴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연약한 육체를 바라볼 때 하나님이 아무리 힘이 있고 또 아무리 강하시고 아버지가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우리를 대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것들이 부재중이면 우리는 바로 그 앞에서 우리 인간의 죄성에 우리 안에 깊숙이 있는 모든 것까지 다 드러내서 원망 불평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아버지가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는 인간 안에서는 구원의 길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될 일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야훼 힘으로만 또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가 천국을 갈 수 있고 또 그 길 앞에 설 수 있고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걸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서 우리가 육체를 따라 살아가면 결국은 모든 것들이 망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가면 그 오묘하고 달고 그 귀한 그 말씀들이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이 돼서 여러분에게 그 생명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을 보니까 단물이 쓴물이 단물로 변하는 사건이 나오죠. 오늘 이 사건을 전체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우리의 죄성이에요, 여러분. 오늘 여기서 말하는 광야에 물이 없고 그 물이 써서 먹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 모든 말씀들의 원핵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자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버지는 우리 가운데 주시는 거룩한 은혜가 무엇이었냐면 너는 뷸라요 헵시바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너는 결혼한 자래요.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요. 또 네 안에는 하나님이 느낄 수 있는 모든 기쁨이 충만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면 호세아서에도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신부들이 나가서 우리가 보면 하나님의 것들을 잃어버리고 자기의 신랑을 잃어버리고 세상 안에 우상숭배를 통하여서 그들이 간음하는 여인들이 돼버렸잖아요. 그러니 그들의 심령 속에 나오는 것들이 뭐냐면 쓴물이에요. 쓴물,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우리를 비유하고 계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쓴물, 쓴불, 쓴뿌리 이러한 것들이 다 우리의 심령 속에서 지금도 그득그득 우리 안에 지금 하나님 말씀이 있을 때는 은혜가 있는 것 같고 잠시 덮어져 있지만 우리가 그 말씀의 것들을 선한 것들을 우리가 걷어내 버리면 우리 안에 그득그득 그 누구도 우리를 수용할 수도 또 우리와 함께 거할 수도 화목할 수도 없는 그러한 죄의 진노의 잔이 사실은 우리의 심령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안에 이 쓴뿌리를 뽑아내고 또 우리 안에 있는 이 쓴물이 단물로 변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변하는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첫 절에 보니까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그죠? 우리의 삶에도 날마다 매 순간순간마다 어려운 일들을 본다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어려운 일들이 우리의 삶에 올 때마다 하나님이 왜 어려운 일을 주셨는지를 우리는 먼저 기억하면 돼요. 그리고 아버지 앞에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먼저 묻고 기도하면 사실은 어려운 일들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하나님이 주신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지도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삶에 죽을 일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늘 살게 하시고 늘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은 늘 우리를 통하여 그 새 일을 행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지 우리가 늘 고백하는 것처럼 원망불평하고 죽을 일이 쌓였구나 이러한 고백들이 사실은 사단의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도 본문에 보니까 그들이 광야로 들어섰어요. 근데 이 광야에는 물이 없는 곳이잖아요. 근데 그 물이 없는 땅 안에는 누가 인도하고 있다? 나의 눈앞에 영도자 모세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전에 우리 가운데 행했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거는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삶을 뒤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하면 우리의 앞으로 나아가야 할 모든 삶 안에는 두려움이나 염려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대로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만 우리가 살아내면 주님은 그 앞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한 번도 우리 가운데 그 일들을 이행치 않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을 바라보면 우리는 반드시 증인의 삶이에요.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 그리고 우리가 봐, 인간이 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우리는 능히 그것을 경험하고 이기면서 여기까지 왔잖아. 그러면 우리가 이 시간에, 이 순간에, 오늘 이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돼서 이 순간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뭐를 해야 하겠냐라는 거예요. 우리 속 안에는 분명히 죽을 것과 같이 원망불평을 할 거라라는 거예요. 반드시. 왜냐하면 육의 삶은 사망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성령 안에서 거듭나지 아니하면 육신의 생각은 아무리 은혜로 덮어놔도 우리 가운데 문제가 딱 하나만 들어오면 그 안에서 몸부림치면서 죽어나가는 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그 문제가 해결받지 않는 이상은 사람은 절대 평안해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편에 위의 것을 바라보고 간다면 사실은 문제를 문제로 여기지 않아요.
그리고 그 문제는 문제가 될 수 없이 도리어 그 문제의 걸림돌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 돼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의 은혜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그들이 해야 하는 것들, 또 우리가 해야 하는 것들이 무엇이다? 원망불평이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러나 원망불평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어요. 그 이유가 뭐다? 우리는 진노의 백성이 의인이 없다라는 거 하나도 없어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게 아니에요. 아직 육의 모습, 쓴뿌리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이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상황은 우리가 이럴 수가 있나, 이게 아니에요. 이건 너무나 지극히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여기서 말하잖아요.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 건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그곳에 물이라고 있었대요. 근데 그 물이 무엇이었다는 거예요? 쓴물이었대. 이거는 소금이 너무 강해서 절대 마실 수 없는 짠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이 목이 말라 죽겠는데 물이라고 봤어요. 근데 그 물을 보니까 쓴물이야. 그러면 더 불평이 나와요, 안 나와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보았어요. 하나님이 수십 년 동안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었대. 근데 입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인 거야. 그리고 열매를 보려고 하니까 열매가 없어. 주님이 시장하셨대. 목마르셨대. 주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이 열매로 맺어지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다라는 걸 하나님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육은 지금 이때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만족을 줄 수 있는 열매를 하나도 맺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백성의 이 상황과 예수님의 그 상황과 맞아야 틀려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보시고 우리가 아직도 쓴물인 거, 아직도 마실 수 없는 물인 거, 아직도 우리의 심령 속에 이와 같은 쓴뿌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을 수용할 수 없는 그 자체에 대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탐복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여기에서 말하라는 말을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뭐예요? 이것을 예로 하나님이 들면 우리가 보면 나오미를 생각하면 돼요. 나오미가 베들레헴에서 기근이 있는 거예요. 베들레헴이라면 떡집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땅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있는 땅에 내 심령에 공고함이 있으니까 그가 자기 남편과 자식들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가잖아요. 근데 그 모압 땅에 가서 그가 했던 것이 뭐냐, 그 삶 안에, 세상 안에는 뭔가 먹을 양식이 있겠지, 내가 살 수 있는 것들이 있겠지 하고 나오미가 그곳으로 나아갔더니 결국은 자기에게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돌아올 때는 누구만 데리고 와요? 자식들과 나의 귀한 남편은 다 잃어버리고 그들의 아내들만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근데 그 아내 중에 롯만 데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땅으로 돌아왔을 때, 돌아오는 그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나오미에게 그랬어요.
오, 나의 기쁨이다. 나의 기쁨이 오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말은 영적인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너희 속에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대. 그러니 하나님의 선한 것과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이 우리 속에 충만하게 깃들어져만 있으면, 하나님의 형상이 그대로 회복되어져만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바라볼 때 뭐라고 하냐? 난 너를 통해서 너무 기뻐. 네가 나에게 다가오는 그 자체가 나의 마음에 엄청난 행복이야. 나는 평안이야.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나오미가 딱 잘라 거절을 했잖아요. 난 나오미라 부르지 마. 나는 기쁨이 아니야. 나는 쓴물이야 라고 말해요. 나는 다 잃어버렸어. 하나님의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이제는 뭐다 다 빈 그릇으로 주님 앞에 지금 다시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그에게 뭐라 하시겠냐? 복을 주시잖아요. 우리의 삶에도 그래요. 세상으로 나아가 버리면 하나님의 말씀의 땅에 기근이 왜 안 올 수 있겠냐라. 오늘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인도하는 땅에도 이와 같이 목마름이 있고 배고픔이 있고 이와 같이 어려움과 환난이 그들에게는 반드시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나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은 나하고 연결돼 있어요. 그 탯줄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내가 세상 안에서 살려고 하면 탯줄이 끊겨져서 우리는 사망에 이르지만, 우리가 하나님 믿음 안에 살려고 하면 하나님이 어떤 상황일지라도 우리를 살리시고 건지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반드시 우리가 이러한 시점에서 기억해야 하는 것이 뭐다? 나는 원래 이런 존재고 나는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고, 그리고 이 죄를 위해서, 이 죄는 인간 속에서 해결받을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죄를 위해서 죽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뒤에 있는 십자가, 그 자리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야 돼요. 그래야 말씀이 깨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이 우리의 심령 속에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이와 같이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기서 원망이라는 것이 뭐냐면 그들이 강팍해졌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완전 굳어버렸대. 그러니까 어려움이 올 때마다 사람들이, 우리도 그러잖아요. 우리가 뭔가를 행하고 뭔가를 하려고 할 때마다 어떤 이들의 마음이 완전하게 단단하게 굳어버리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이 고집이 어느 때까지 고집을 부리냐면 밤새도록 고집을 부려버린대. 이 날이 새도록 이들의 마음속에서 풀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그러니까 인간의 이 죄악의 감정들은 어떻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쉽게 내가 이랬다 저랬다 하는 마음도 아니에요. 한 번 죄 속에 빠져들어가 버리면, 한 번 마음에 뭔가가 우리 마음에 채워지지 않으면 이와 같은 이러한 죄악의 것들이 우리를 굳어지게 만들어버려요.
그러니 눈도 닫아버리는, 귀도 닫아버리는, 그러니 그 마음의 문이 철장빛으로 닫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람들의 선한 것들이 어떻게 들어가겠냐라는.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의하라고 하는 것이 말이에요. 원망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불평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냐, 원망 불평을 통하여서 우리를 더 굳어지게 한대. 원망 불평을 통하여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또 하나님의 들려져야 하는 선한 것들을 들어지지 못하게 함으로 인하여서 그 안에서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 원망하여 가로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이 되시니까 공중에 나는 새를 보래, 들에 있는 들풀을 보래, 그들은 누가 먹이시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너희가 가져다가 그들에게 먹였냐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물을 주어서 저들이 지금까지 살고 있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만물도 피조물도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물며 너희를 내가 죽이겠느냐, 너희를 입히지 않겠느냐, 먹이지 않겠느냐, 너희 목마름을 하나님이 채우지 않겠느냐, 않으신다면 우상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앞에서 더 확실하게 어려움이라는 것을 어려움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이 잠시 우리에게 침묵하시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바라보게 하는 시간이다라는 것을 사실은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 이 말씀이 어느 때 기억나야 돼? 좋을 때는 다 어때요? 아멘이에요. 그러나 힘들 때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너희가 좌절되고 낭망되고 힘든 그 시간에 반드시 이 말씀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여기에서 말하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그래요. 여기서 나무가 무엇인데 그 나무를 던졌더니 쓴물이 단물로 변했을까? 여기서 우리가 나무를 생각해봐야 돼. 이 나무는 뭐냐면 저주받은 나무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잖아요. 우리 인간의 쓴뿌리와 쓴물과 쓴 제약으로 인하여서 뭐 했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없이는 절대로 쓴물이 단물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절대로 우리의 육체가, 육의 삶이 사망의 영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길로 옮겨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그들에게 예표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너희의 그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물을 마셔야 구원받을 것처럼 너희가 지금 생각하지만 오직 너희가 인간 안에서는 이 물을 마심으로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너희는 계속 목마를 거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계속 배고프고 목마르고 계속 불평하고 그 안에서 결국은 다 1세대가 죽었잖아요. 이 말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십자가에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신 예수의 거룩한 보혈의 피가 없이는 우리가 죄 사함이 없고 그 다음에 구원이 이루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뭘 주겠냐라는 거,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봐라, 너의 쓴물이 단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너의 육이 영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안 된다고 하고 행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습성이잖아요. 하나님은 안 되면 행하려고 뭔가 우리가 몸을 행동을 해야만이 반드시 그들은 이 하나님의 것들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행동하지 않고 머리로만 알고 입으로 불평하고 살아내면 아까 말하잖아요. 불평하는 순간부터 굳어진다고. 불평하는 순간부터 그 마음이 풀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할 수만 있다면 불평하지 아니하고 누구를 생각하라? 십자가에 달리신 내 저주를 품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를 우리는 기억해야 하면 우리 안에 쓴물이 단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말하잖아. 이와 같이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줬대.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가 성령 안에 말씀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 안에 우리가 정결함을 입는 순간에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뭐냐면 하나님의 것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깨끗이 씻겨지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와 규례와 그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을 어떻게 먹을 수 있냐라는 거예요. 봐요. 내 육이 먹을 것이 없다고 바로 죽인다 살린다 바로 굳어져서 이와 같은 강팍한 심령을 드러내는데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적인 입의 말을 우리가 먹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은 어느 때 그들에게 말씀을 먹이신다? 하나님은 그들을 쪼개신 후에, 하나님은 그들을 정결하게 하신 후에, 우리 안에 있는 쓴물이 단물로 바꿔진 후에 하나님은 뭐 하신다? 자기의 것들을 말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깨닫고 이해하고 그것에 대해서 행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이 상황이, 이 과정이 우리의 삶에 부재중이 돼버리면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법과 규례와 율례와 법도는 우리에게 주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중요한 사실이 뭐다? 우리가 죄사함을 입어야 죄의 말씀이 들려진다. 우리 안에 쓴물이 단물로 바뀌어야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고 그 말씀의 법대로 사라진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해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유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래요. 치유하는 여호와 라파, 그죠? 여호와 라파. 그러니까 우리가 봐봐요. 지금 모든 이 과정을 한번 보라는 거예요. 쓴물이면 무엇으로 인해 이미 쓴물 자체가 병든 자들이에요. 이미 쓴물 자체가 우리는 죽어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아버지의 주권 아래 있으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인해서 우리 안에 모든 죄가를 도말해 주시잖아요.
그러면 인간이 그 죄사함의 권세를 누리며 아까 말한 주의 말씀이 들려져요. 그 말씀이 들려지는 삶을 살아내면 우리의 삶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라는 거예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이러한 과정이 없이는 절대로 치유가 없어요. 하나님 우리 안에 죄가 그득하고 원망불평이 그득한데 어떻게 거기에서 그들이 그 몸 안에서 놓임을 받고 자유를 누릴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성전 안에 올라올 때마다 아버지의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너희가 해야 하는 기본적인 것이 무엇이냐, 회개하라예요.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하나님의 회개가 없이는 절대로 천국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요. 회개가 없이는 우리 속 안에 있는 이런 쓴뿌리와 쓴물과 이 원망불평이 없이는 절대로 주의 말씀이 귀에 들려지거나 그 말씀을 믿어지거나 이와 같은 하나님의 영적 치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항상 성령이 임하는 곳에는 가장 먼저 회개하라, 천국이에요. 우리의 심령 안에 모든 죄와 모든 쓴뿌리와 모든 진노의 불이 꺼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또 주님이 말하잖아요. 나는 치유하는 여호와 라파래. 하나님 치유하시는데 치유받지 못하고 병들어 있다라는 그 자체는 뭐냐면 우리가 아직도 묵어있고 굳어있고 아직도 눈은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하나님의 것을 말하지 못하고 계속 육의 쓴뿌리만 얘기하고 살아내니까 그 물을 누구도 마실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이 나가서 그 복음을 증거해봐요. 그러면 그것을 먹는 자마다 구원에 이르러. 그것을 먹는 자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것이 먹는 자마다 그 안에 귀신이 쫓겨나고 치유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러한 것은 계속 하나님이 성경을 통하여서 계속 이 말씀을 나열하잖아요. 근데도 우리는 깨닫지 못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고 이것이 이렇게 중요하고 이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가야 함에도 우리는 오늘 이 말을 듣고 오늘 이 새벽에 또 나가면 또 나의 삶으로 내 노래로 또 내 생각으로 내 계획으로 우리 마음대로 또 살아내버리잖아요. 하나님은 오늘 또 그러라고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목 놓아서 주시겠냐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 나는 너를 쓰고 싶다라는 거예요. 너에게 새 일을 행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난 너에게 보여주고 싶대. 나는 내가 누군지를, 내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뭐를 행할 수 있는 큰 하나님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마지막 때 그것을 보여줄 수 있는 일을 하나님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뭐라고 해야 돼? 주여, 내가 가겠나이다. 내가 하겠나이다. 내가 그것을 보겠나이다. 그리고 내가 그 주인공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간절하게 목 놓아서 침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고백과 이러한 중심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러잖아요. 우리 육으로는 할 수 없지만 인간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누가? 성령이. 성령이 우리의 약함을 도와서 아, 네가 할 수 있다. 네가 하면 된다. 네가 이것을 해보고 싶다. 그럼 내가 하게 해주마. 주님은 지금도 탄식하면서 우리가 그 고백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또 여기 마지막에 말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말씀을 먹어요.
치유가 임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나타나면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쓴물이 단물로 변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들어오고 하나님의 치유가 내 심령 속에 임하고 그 하나님의 의가 내 속에 세워지면 오늘 마지막 말씀 누구나 좋아하는 말씀이잖아요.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그래요. 여러분 이 자체가 어디다? 이거는 천국이에요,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열둘과 종려나무 70 이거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의 완전 수라라는 거예요. 이건 천국의 숫자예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 아버지가 뭐 하신다? 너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회복되고 치유가 임하면 너희 앞에 삶은 다 엘림이에요. 너희 앞에 있는 삶은 다 천국이에요. 그러니 성령 안에 거듭난 자들이 그 마음에 미움도 해함도 상함도 없어요. 성령 안에 거듭난 자들은 그들의 마음속에 영혼에 대한 구원, 영혼에 대한 그 애끓음과 그 마음에 주님에 대한 영적인 찬양과 감사와 은혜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자리가 어디 자리예요? 천국의 자리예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순간은, 이 순간만큼은 지금 그들이 어디에 머물렀다? 천국에 머무른 거예요. 천국의 장막을 친 거예요. 우리의 장막이 어떤 장막인지를 우리는 점검해 봐야 돼요, 여러분. 내가 어떤 존재이냐에 따라서 내가 살고 있는 내 장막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의 장막이 대골 같아도, 여러분의 장막이 세상 안에서 모두가 부러워하는 장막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이 쓴물이면, 여러분이 쓴뿌리면 그 장막은 지옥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하잖아요. 하나님 안에 영적으로 회복되고 치유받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적 자유가 있는 땅이라면 오늘 말하는 엘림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의 가정을 놓고 현실을 놓고 환경을 놓고 불평했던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너를 통하여서 너로부터 모든 것을 시작해서 너로부터 모든 것이 바꿔질 것이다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환경부터 환경이 우리를 바꿀 것이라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까맣게 믿고 속고 살아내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이 변하냐라는 거예요. 세상은 홍해예요, 여러분. 세상은 반석이에요, 여러분. 그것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어떤 것으로 변한다? 여러분이 믿고 있는 여러분의 하나님 말씀으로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쪼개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갈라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오늘 말하잖아요. 마른 가지, 아무것도 아닌 가지 한 조각일지만 하나님 그것을 통하여서 무엇을 예표해 버리시고 자신의 죽으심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 쓴 잔을 마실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주님이 마셨던 이 쓴 잔은 어떤 잔이에요, 여러분? 사망의 잔이에요. 이거는 죽음의 잔이에요. 그 대신 사망과 죽음이 지나면 3일 후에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니 우리의 삶에도 원망 불평이 하나님 말씀 안에 거듭나면 부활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부활의 영생이 생명이 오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우리가 눈을 뜨는 게 뭐냐면 하늘의 것들이에요. 우리가 제자들을 생각해봐요. 그들이 예수의 죽으심 앞에 가서는 그들이 부활을 목도하지 못하잖아요. 하나님이 아무리 부활의 생명을 그들에게 선포해도 내가 경험하지 못하면, 내가 그것을 힘입지 못하면 그것은 그냥 우리 안에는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는 껍데기에 그냥 <clears throat> 겨와 같은 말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는 부활의 생명을 목도하는 자들은 쓴물을 마셔요. 그 쓴 잔을 마신다라는 거예요. 남의 모든 죄악을 내가 짊어지고 그 죄를 위해서 내가 죽는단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에게도 뭘 요구해야 돼? 주여, 주님의 거룩한 뜻인 그 거룩한 쓴 잔을 내가 마시게 하옵소서. 우리가 쓴물이 단물로 변해서 쓴 세상 안에 아직도 쓴물 가운데 나오미와 같이 자신의 삶 가운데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 하나님의 형상들을 우리는 다시 돌아오게 해야 돼요. 다시 그들에게 하나님의 엘림의 자리로 그들을 초청하고 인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것이 없으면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주의 말씀으로 살아낼 이유와 목적이 뭐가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오늘도 말하죠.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응? 무엇을 행할까 하지 말아라. 우리는 지금도 이것 때문에 전쟁을 펼치고 지금도 이것 때문에 아둥바둥하고 이것 때문에 천국을 잃어버렸잖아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잃어버렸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러한 것들은 너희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해야 하는 거는 뭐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만 알아라. 그것을 구하라. 그리하면 세상의 삶 따위는 네가 이미 네 것으로 하나님이 다 예비해서 그것을 너에게 다스리라고 준 것이다. 그러니 더 이상 그것에 종노릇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잃어버리거나 더 이상 그것에 종노릇하고 얽매여 있으면서 하나님의 것들을 우리가 뭐예요? 무가치하게 버려버리면 결국은 우리의 땅은 아까 말했죠. 절대로 마실 수 없는 쓴물만 가득한 거예요. 여러분한테 이 지독한 쓴물을 먹으라 하면 여러분 이것을 먹이면 여러분의 어떤 현상이 나올 것인가 한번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자신을 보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최악의 지독한 그런 죄성이 싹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오늘도 우리는 내가 내 안에 쓴물이 아니라 단물로 변해서 이제는 남 안에 있는 그 쓴물을 단물로 바꿀 수 있는 자들이 돼야 돼요. 그러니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을 아버지가 내어주기를 원해. 이제 더 이상 너를 위해 살지 않고 남을 위해서, 남의 쓴뿌리를 위해서, 그 쓴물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들에게 보내서 그들이 단물로 변해 주님의 거룩한 축복의 천국의 잔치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말씀을 여러분은 기억하셔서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주실 때마다 뭘 깨닫게 하냐라는 거예요. 너는 이런 존재인데 너는 왜 이렇게 살아내느냐? 너는 왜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느냐? 그러면 다시 말씀으로 들어와서 이제 들어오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뭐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원망 불평과 모든 것들이 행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엎드려서 하나님의 보혈의 피를, 그 공로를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는 거예요. 구원은 그냥 따놓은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구원은 어느 때 온다? 내가 내 마음을 찢고 아버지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앞에 나를 씻겨내고 내 안에 쓴불, 쓴물이 이런 괴물과 같은 것들이 속 안에서 빠져나올 때 하나님의 천국이, 말씀이 그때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말씀 셋째 날 말씀이죠. 하나님 이제 부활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그죠? 오늘 3일이 지나면 3일 동안은 우리의 심의 육에 얼마나 많은 원망 불평이 있겠어요. 그러나 4일째에는 부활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나야 돼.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야 돼. 그 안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합시다.